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숨을 불어넣어 주셔서 깨어나게 하셨사오니 주님이 주신 그 생명으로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충성하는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육신의 정욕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위하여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내 이웃을 잘 되게 하는 축복의 통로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복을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아버지 우리 심령 속에 인식하고 주님의 말씀을 쫓아 실천하며 행하며 삶으로 인하여서 그 삶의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하시고 그 맺어진 결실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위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잘 살펴보게 하시고 그 길을 따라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 하루 일과의 시종을 주님 앞에 의탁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에, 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칠 절로부터 육십 절 말씀, 에, 신약성경 백구십구 쪽. 자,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예, 찬송가 사백구십삼 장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찬송 올리겠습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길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에 어두운 그늘 해지네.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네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줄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배 모든 것을 잊게 돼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노라. 네가 천성 알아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나시 보시오나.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네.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유대인들을 향한 스데반의 설교는 날카로웠습니다. 스데반의 인격이 날카로웠기보다는 성령 충만으로 인한 해박한 성경 지식이 유대인들의 죄악을 날카롭게 지적한 것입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율법을 준수하려는 순수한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율법을 들어서 어, 책망하는 그리하여 그들은 율법을 들어서 책망하는 설교를 듣고 회개하기는커녕 오히려 스데반을 돌로 쳐 죽입니다. 이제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지와 완악함, 그리고 스데반의 순교에 대해서 함께 지오라마 비전하겠습니다. 스데반의 순교를 지오라마 비전하라는 제목으로 생각해 볼 첫째는 가책에 대한 군중들의 반응입니다. 가책에 대한 군중들의 반응을 살펴볼 때 이 가책의 설교를 들은 청중들은 스데반 집사의 설교를 논박합니다. 오십칠 절에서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달려들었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고려해 볼 때 이는 스데반의 말을 막기 위해서 마구잡이로 떠들어댐을 묘사하는 것 같습니다. 어리석게도 스데반으로부터 가책을 받은 유대인들은 막무가내로 소리를 지르며 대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반응은 당신의 유대인뿐만 아니라 동서고금의 모든 어리석고 사악한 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그들은 말의 옳고 그름을 따지기 이전에 마음이 상하는 말을 들으면 일단 그 말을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폭압적인 언어로, 곧 언어폭력으로 그것을 반박합니다. 그래서 결국 사랑에서 우러난 진리의 선포는 그 선포하는 사람에게 해가 되어서 돌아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칠 장 육 절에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은 군중들은 첫째로 강력하게 논박했습니다.
두 번째는 귀를 막습니다. 오십칠 절 두 번째 단락에 보니까 일제히 달려들었습니다. 어리석고 사악한 자들의 둘째로 이어지는 행태는 귀막음입니다. 이는 복음 진리의 불변성에서 기인하는 것인데, 유대인들이 스데반의 말을 아무리 막고 폭력적으로 논박한다 해도 그것은 부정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좌절하게 된 유대인들은 귀를 막음으로써 아예 원천적으로 진리를 듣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의 논박이 진리와 진리 선포자에 대한 횡포라면 이 귀막음은 자신에 대한 횡포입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구원을 가능케 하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들은 진리를 부정하는 편에 섬으로써 영혼 구원의 기회까지도 잃어버리는 데에 나간 것입니다. 가책에 대한 군중들의 반응 세 번째는 한 통속이 되는 것입니다. 사악하고 어리석은 유대인의 행태는 가책으로 상처받은 마음의 위로입니다. 참된 위로는 죄를 고백하고 세례를 받음으로써 위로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고통을 이웃에게서 자기와 같은 사악함을 확인함으로써 위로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자 성어에 동방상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같을 동자를 쓰고 병들 병자를 쓰고 서로 상자를 쓰고 어, 불쌍히 여길 련자를 씁니다. 같은 병을 앓는 사람들이 서로 불쌍히 여긴다는 뜻으로서 어려운 처지에 놓인 사람들끼리 서로 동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죄인은 옆에 있는 죄인을 보면서 자기의 죄를 위로받습니다. 오십칠 절에서 그들이 일제히 그에게 달려드는 것은 한마디로 양심의 가책을 받은 자들의 뒤처리 방법 중에 가장 최악의 상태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이어지는 그들의 행태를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가책을 받은 군중들의 반응 네 번째로는 살인을 통해서 가책을 극복하려고 합니다. 오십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칩니다. 서로의 사악함을 확인함으로써 어느 정도 마음의 위안을 받은 유대인들은 이를 말끔히 씻고 불안의 소지를 완전히 없애기 위해서 스데반을 살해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들의 놀랍도록 사악한 지혜가 발휘됩니다. 바로 스데반을 죽이되 돌로 쳐 죽인 것이 그것입니다. 율법에 의하면 돌로 쳐 죽이는 일은 신성 모독죄를 범한 사람에게 행해지는 형벌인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 십육 절을 찾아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찾았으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따라서 그들은 스데반을 돌로 쳐 죽임으로써 한편으로는 모든 불안의 소지를 없앴으며 한편으로는 자신들의 범죄의 합법화와 범죄의 정당화를 꾀했던 것입니다. 이제 근 두 번째 단락으로 스데반의 순교를 살펴볼 때에 스데반의 순교는 첫째로 중보적인 죽음이었습니다. 오십구 절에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기록합니다. 성경 어디에도 그의 거룩한 죽음이 끼친 영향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이후에 백부장을 비롯한 주위의 사람들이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고백한 사실에 근거하여 그 영향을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스데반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자기를 돌로 치는 원수들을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죽지 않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지도 않았습니다.
영웅 심리를 드러내거나 열광적인 순교자의 모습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스데반의 죽음을 지켜본 바울과 유대인들에게 감명을 주어 간접적이나마 기독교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갖게 해주었으리라는 것은 충분히 상상이 가능한 일입니다. 그는 죽는 모습을 통해서도 복음을 증거했던 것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를 통해서 볼 수 있는 두 번째는 영원한 안식을 소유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육십 절 말미에 보니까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이 말을 하고 숨을 거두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율법의 정죄를 받아 사형당하는 형식으로 죽었지만 그의 명예는 조금도 손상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당시 사회적 상황에서 가장 비참한 죽음을 당했지만 오늘날 우리는 그의 죽음을 가장 거룩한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그는 죽지 않은 것입니다. 이는 의미에서뿐만 아니라 실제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리스도의 영접을 받은 것을 이미 환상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오십육 절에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이 일제히 소리지르며 달려들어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던 것이지요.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본문에서는 스데반 집사의 순교하는 장면의 기사와 증인으로 등장하는 사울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는 스데반의 증언에 대해서 극도로 흥분한 유대인들은 그를 성 밖으로 밀쳐내었고 증인들은 옷을 벗어 사울에게 맡긴 채 스데반을 향하여 돌을 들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죄인 처형 방법은 먼저 죄인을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사형 집행 장소에서 아래로 떨어뜨린 후에 에, 그가 죽지 않았을 경우에 크고 무거운 돌들을 그 죄인에게 던져 죽게 하였다고 합니다.
겉옷은 로마 제국의 통치하에서 사형 집행권을 빼앗긴 유대국가의 상황에서 무리들은 자칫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일 경우에 발생한 문제들로 인해서 자신들의 수장인 사울의 발 앞에 겉옷을 맡김으로 사울의 재가를 기다렸고, 사울은 스데반의 사형을 집행을 허락하는 가편 투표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스데반과 같이 순교를 무릅쓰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소리 높여 외치는 성도들이 많을 때에 이 땅에서 주사파 정권과 코로나 독재는 사라지고 예수한국 복음통일은 더욱 속히 앞당겨질 것입니다. 위하여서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스데반 집사의 순교하는 장면을 목도합니다. 자신을 돌로 치는 자들을 향하여서 원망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향하여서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기도하며 죽어가는 스데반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위협하는 자들을, 우리를 압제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어, 돌을 들어 치거나 주먹을 들어서 타격하는 그러한 우를 범하지 말게 하옵소서. 삼일운동 시절에 독립운동을 하던 사람들을 향하여서 우리 민족이 일본인들을 향하여서 원수 갚음으로 행하지 말라고, 특별히 기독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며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일로 나아가라고 가르쳤던 것처럼 이 시대에 애국운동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와 같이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일을 먼저 하게 하시고 말씀을 읽고 듣고 행하는 일을 먼저 실천하면서 애국운동에 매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제일교회를 향한 이 악한 정권의 폭압을 소식을 들었습니다. 주님, 세상 정부가 교회를 탄압하는 이 악을 속히 버리게 하시고, 주여 한국교회가 주님의 영광의 자리에, 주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예배하는 자리에 속히 복귀하여서 본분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일을 위하여서 먼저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 가는 밝은 길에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멀감에 모든 그늘에 지네 예수 공로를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라. 내가 염려하는 일에 세상에 맡긴 주 속에 근심 어깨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고배로 웃배 모든 것을 이기네. 예수 공로를 위하여 항상 이기리라. 내가 존성 알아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집에 다시 오시리라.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에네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아멘.